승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Canyon 선수 미리 보는 플레이오프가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주목도가 높았던 이번 매치에서 깔끔하게 2대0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ban pick도 엄청 좋았고 플레이도 깔끔하게 이겨서 엄청 좋아요.
네, 그리고 Canyon 선수 지난 인터뷰에서 저한테 이제 좀 점수에 대한 욕심이 좀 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LCK 정규 시즌 최고 POG 포인트 1600점을 달성해 내셨습니다. 정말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일단 그런 기록을 세운다는 것 자체가 엄청 기분 좋고 네, 그리고 또 경기력도 괜찮았어서 네, <laughs> 더 기쁩니다.
네.
아무래도 경기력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사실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정말 중요한 경기라고 느꼈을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연습 과정이랑 이렇게 빠르게 또 점점 더 잘해진 그런 원인을 조금 알 수 있을까요?
일단 다 같이 엄청 피드백 시간도 엄청 길고요. 그리고 다들 원래 잘하던 선수라서 다 빠르게 빠르게 같이 좀 호흡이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호흡. 네.
그렇죠. 그러면 저는 이제 밴 픽적으로 물어보고 싶은데 오늘 1, 2세트 전부 다 어느 정도 요즘 돌진 조합이 되게 좋은데 그 선두주자인 헤카림을 전부 다 선pick으로 풀어주고 카운터식으로 볼리베어와 그레이브즈를 운용하는 그런 밴 픽을 짜는데 이게 좀 어떤 전략이었나요?
일단 다른 리그들 보더라도 헤카림 상대로 뭐 볼리베어 같은 거로 잘 상대하더라고요. 그래서 해봤는데 괜찮다고 느꼈고, 그리고 저는 헤카림 상대로 카운터 치는 챔피언을 좀 자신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해도 되고 상대해도 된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어요.
내가 헤카림을 해도 되고 상대도 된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꼼꼼한 준비가 오늘의 담원기아의 경기력을 만든 게 아닌가 싶은데 2세트에 상대가 데프트 선수가 다시 돌아오면서 이 데프트 선수를 확실하게 밀어줄 수 있는 조합으로 밴 픽을 구성을 했었습니다. 이 밴 픽을 보고 어떤 이야기를 팀적으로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뭐 큰 이야기는 없었고 저희도 좀 조합이 엄청 좋았다고 생각해서 저희 조합으로 뭐 어떻게 할 건지부터 얘기했어요.
우리 조합이 더 좋다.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그 조합이랑 밴 픽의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건데 오늘 1경기 같은 경우는 25분 37초, 2경기 같은 경우는 27분 13초로 게임을 조금 빨리 끝내셨거든요. 밴 픽 단계에서부터 우리가 이쯤에 게임을 끝낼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는지 아니면은 생각보다 조금 더 빨리 게임을 이긴 것 같은지 조금 궁금합니다.
생각보다 저희 라이너들이 좀 더 라인전 잘하거나 갱 회피도 엄청 잘해줘서 게임을 좀 유리하게 가는 그게 좀 더 빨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아무래도 버돌 선수가 최근에 그 벽돌 소리를 듣고 있는데 말파이트까지 보여줬거든요.
네.
Canyon 선수가 보기에는 버돌 선수의 이 탱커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탱커챔을 잘하려면 딜러챔을 잘해야 되는데 탱커를 잘한다는 것 자체가 딜러챔도 잘하는 거라서 그냥 다양하게 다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폭풍 칭찬.
네.
그렇죠. 그러면 2세트에 정말 Canyon 선수가 너무 잘 크면서 정글에서만 4,000 골드 이상 차이를 낼 정도였는데 이게 하면서 되게 엄청 신나 보였습니다. 이렇게 차이 날 걸 좀 예상을 했었나요?
솔직히 이렇게 빠르게 약간 격차가 날 줄 몰랐는데 그 미드에서 그 갱회피 한번 해서 제가 위에 두 개를 털었을 때가 그때가 좀 엄청 커서 네, 쇼메이커 선수가 전 엄청 큰 플레이를 했다고 생각해요.
확실히
쇼메이커 선수의 그런
네.
갱회피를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그리고 2세트에서 화제가 됐던 거는 사실 Canyon 선수가 나는 맞는 게 아니라 난 때려라는 그런 모습으로 정말 DPM이 1000이 넘을 정도로 신기한 아이템 빌드를 가셨어요.
<laughs> 네.
선혈포식자를 간 다음에 블랙 클리버, 네. 네.
불클이죠.
네, 불크를 가는 네, 그런 <laughs> 선택을 보여주셨는데 그 아이템 선택에 대해서 조금 궁금합니다.
상대 그 DRX 표식 선수가 솔랭에서 선혈포식자 그브를 하는데 뭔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연습에서 조금 해봤는데 확실히 좀 더 체력도 붙어 있어서 좀 더 안정감 있고 빼더라고요. 그래서 쓰게 됐어요.
알겠습니다. 또 Canyon 선수가 방금 전에 이제 뭔가 딜러챔을 잘해야 탱커챔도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Canyon 선수 자신이 성장형 정글러를 가지고 갱킹과 딜까지 완벽히 해내시거든요. 어떻게 해서 이런 플레이가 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게임 자체가 5대5 게임이기 때문에 저희 팀과의 좀 콜이나 그런 게 잘 돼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공을 돌려주시네요 또.
그렇죠. 겸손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런 챔프로도 내가 좀 캐리해볼 수 있겠다 이런 거 있을까요 혹시? 아직 보여주진 않았지만 이런 챔피언으로도 내가 캐리할 수 있겠다 이런 챔피언 있을까요?
네? 할 수 있겠다는 한번 제대로 캐리해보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오!
그렇죠.
제드 정글.
솔랭에서 되게 날라다니시거든요.
네, 그것도 기대를 해보도록 저희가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규 시즌 남은 경기 단 하나입니다. 프레딧 브리온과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12승을 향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일단 프레딧 브리온을 이겨야 저희가 좀 3위가 좀 안정권인 걸로 알고 있는데 꼭 열심히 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팬분들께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팬분들 정말 항상 응원해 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플레이오프 때 더 좋은 경기력으로 꼭 보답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자. <clears throat>